자, 6번 문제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limit x를 어디로 보냈다고? 1로 보냈다고요? 그랬을 때 로그 2x분의 뭐라 했다고? 사인에 3x 빼기 a가 ln b를 만족시킨대?
네.
야, 1 집어넣으면 얼마야? 빵. 위에도 1 집어넣으면 얼마 돼야 돼?
8, 3,
빵 돼야 되니까 a 뭐가 되면 돼? 3. 됐냐? 됐어? 그럼 이제 0분의 0꼴이냐? 로피탈의 정리 쓰라고요. 얘 뭐가 돼? 미분하면
ln
L, X,
X, 어,
ln 2분의 x 맞아?
2 네.
그 다음에 얘는요 3
3
3,
코사인 3x 빼기 3.
3
그럼 1 집어넣으면 0이니까 얘 3이야? 여기 1 집어넣으면 돼?
네.
올라오면 3ln이네?
네.
그럼 3이 일로 올라오니까 얘 3ln이잖아?
네.
그럼 3이면 2에 3니까 얼마? 8.
R.
둘이 곱하래. 24. 이사 가세요. 여기까지.